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구독자 이벤트를 할 거예요. 자세한 내용은 더보기란이나 댓글에 써둘 텐데 어쨌든 영상을 진행을 하면서 말씀을 드릴 거기 때문에 영상을 봐주시면 감사할 것 같고, 그거 말고도 제가 이제 마스카라랑 섀도우를 만든다고 말씀을 드렸지 않습니까? 계속 어중뜨게 애매하게 좀 말씀을 드려가지고 대체 언제 출시냐 라고 여쭤봐 주셨는데, 이제 그거에 대한 얘기도 속 시원하게 오늘 영상에서 말씀을 드리려고 해요. 만드는 제품도 보여드릴 겸 시간도 많겠다 겸사겸사 한번 촬영을 해봤습니다. 오늘 이 메이크업을 한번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해볼게요. 영상의 베이스나 이런 기본적인 거 원래 맨날 하던 거를 보여주거나 설명할 시간이 없어서 원래 하던 루틴은 빨리빨리 하고, 일단 오버립까지도 좀 해놓고, 요거는 하트 퍼센트 이걸로 대충 맥 더비쉬로 디테일하게. 구독자 이벤트라고 해놨는데 그게 뭐냐면은 드디어 7년차에 구독자 애칭을 정할 거예요. 안 만들던 이유가 있기는 한데 요즘 들어서 약간 필요성을 느끼고 있고, 그리고 만들고 나서 그걸 좀 많이 하려고요. 이벤트 같은 거를 좀 많이 하려고. 그리고 예전이랑 다르게 구독자 애칭을 가지고 있는 분들이 굉장히 부러워지기 시작했어. 초점 잡히고 있나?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그냥 뭐라 해야 되지? 그 유대감? 친밀감이 있어 보여가지고 안 되겠다, 나도 하나 만들어야겠다 싶어가지고 그래서 구독자 명을 공모를 받으려고 합니다. 근데 지금 이거를 댓글로 받을지 아니면 구글 폼 같은 걸 만들어서 어떻게 좀 투표할 수 있는 방향이 있는지 방법을 고민을 하고 있어요. 자세한 참여 방법은 더보기란이나 고정 댓글로 남겨둘 건데, 왜냐면은 우리 구독자분들이 은근히 되게 수줍어해서 댓글을 잘 안 남겨요. 왜냐면 내가 그렇기 때문이지. 요거는 베네피트 신상 블러셔 폼폼인데요. 요런 컬러인데 벽돌색이라 좀 엄할 줄 알았는데 요런 색이고, 볼에 올리니까 또 되게 예뻐가지고 차분하고 예뻐가지고 잘 써주고 있어요, 요즘.
더워 보일 수 있긴 한데 일부러 이 근처 공사 끝나고 촬영하는 건데 어디 멀리서 또 공사를 하고 있네? 이 마이크가 생각보다 수음이 잘 돼가지고 자잘한 소리가 되게 많이 들어간단 말이에요. 지금 저 소리가 굉장히 크게 들어갈 것 같아. 베네피트 플로라 틴트. 웃긴 게 제가 지금 이 틴트를 촬영하면서 3번을 쓰고 있는데 앞선 두 영상을 제가 날려먹었어요. 너무 시끄러워서 창문을 닫고 와야겠네? 구독자 이벤트 하는 영상도 두 번째 찍는 거여가지고. 이게 되게 기대 이상으로 너무 예쁘게 잘 뽑았어. 은은하게 광택감이 좀 있거든요. 되게 은은하게. 그래서 그게 마음에 드는 거예요. 그래서 요즘 제 최애 틴트 됐단 말이에요. 맨날 쓰고 있어. 제가 오른팔에 지금 팔찌를 차가지고 달그락달그락 소리가 날 수도 있거든요. 근데 저도 거슬리니까 뺄게요. 빼고 이따가 또 떨궜어. 그래서 어쨌든 구독자 애칭을 공모를 받을 거고 이제 그거에 대해서 선물을 또 드릴 거예요. 선물은 올영 상품권으로 하겠습니다. 제가 고민을 진짜 많이 했거든요. 그냥 스타벅스 같은 음료 기프티권도 생각을 해봤고, 아니면 제가 여러분들께 추천을 드렸던 제품들 교환권? 이런 것도 생각을 해봤는데 자기가 사고 싶은 거 사는 게 제일 낫잖아요. 그죠? 그래가지고 마음 먹었어. 근데 또 전해드릴 소식이 하나 더 있습니다요. 제가 드디어 여러분들한테 당당하게 얘기를 할 수가 있게 되었어요. 제가 마스카라 제작을 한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출시일이 정해졌고 섀도우도 만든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그게 같이 나와요. 따로따로 진행을 하는 게 아니라 같이 진행을 하고 있었는데 작년 10월에 제안을 받고 11월부터 테스트를 했거든요. 그래서 지금 되게 오래됐어요, 한지. 그래서 출시일을 알려드리려고 한 게 아니라 일단 이제 섀도우들 보여드리려고 한 거였거든요. 섀도우들 중에 제가 좀 마음에 드는 컬러. 사실 제 의견이 가장 많이 들어간 컬러는 3가지 정도인데 이것만큼은 꼭 넣어야 돼요. 이것만큼은 절대 바뀌면 안 돼요. 한 게 3가지인데 솔직히 이런 좀 디테일한 얘기는 제가 제품이 나왔을 때 Q&A나 제작기 같은 영상으로 보여드리고 싶거든요. 그래가지고 오늘은 그냥 단순하게 좀 어떤 컬러가 있다 약간 이런 바이브만 좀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어우, 속 시원해. 그동안 얘기를 못해가지고. 그래서 섀도우가 제가 이렇게 단색으로 하나씩 말씀을 드렸는데 팔레트예요. 팔레트고 컬러가 좀 꽤나 많습니다. 진짜 내가 얼마나 얘기를 하고 싶었는지. 지금 쓰고 있는 섀도우가 그래서 제가 지금 만드는 섀도우예요. 나는 제품 만드는 게 이렇게 힘든지 몰랐어. 힘든 줄은 알았는데 이렇게까지 힘든 줄은 몰랐어. 성격이 그래서 그런가? 성격이 너무 꼼꼼해가지고 그런 것 같기도 하거든요. 그러니까 제가 일하는 거에 한정으로 조금 생각을 하고 있는 게 있으면은 최대한으로 구현을 해내야 되는 성격이에요. 그래서 이제 그런 것들이 보이는 모먼트가 제 컨텐츠 중에서는 하프 메이크업 같은 거 있잖아요. 할 수 있을 것 같은데의 영역이면 무조건 해내야 되는. 이게 왜 안 돼? 여가지고 해내야지 이런 성격이어서 출시는 7월입니다. 7월 여러분. 아, 진짜 속 시원해. <laughs> 얘기를 드디어 했어. 뭔가 제대로 얘기를 맘 놓고 터놓고 할 수가 없는 상황이었어가지고 허락을 받아야 <laughs> 저도 말씀을 드리니까. 그리고 이제 출시일이 정해지지도 않았을 뿐더러 뭔가 섣불리 말씀을 드릴 수가 없는 상황이었단 말이에요. 예뻐. 초점 또 아주 그냥 난리 부르스네 아주 그냥. 여러분들한테 영상에서 피력을 하던 게 이제 애교살 섀도우. 저 요즘 맨날 이것만 쓰거든요. B86은 쿨한 메이크업에는 조금 쓰기가 힘들긴 했잖아요. 그래가지고 톤을 덜 탈 수 있게끔 제가 샴페인 느낌의 펄 섀도우로. 이거 브러쉬가 이게 처음에는 조금 끝에가 동그랬는데 네모내졌거든요. 브러쉬를 새로 사야 될 것 같아. 오늘 영상은 제가 이제 약간 드디어 제품을 좀 맘 놓고 스포일러하는 영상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때요? 예쁘죠? 누가 만들었는데. 아이라인으로 쓸 수 있는 진한 섀도우.
이렇게 아이라인처럼 쓸 수 있는 컬러의 섀도우가, 진한 컬러의 섀도우가 팔레트에 잘 없단 말이에요. 은근 없어요. 있다고 하면은 좀 컬러감이 있어. 빨갛다거나 아니면은 가루 날림이 좀 있다거나 해가지고 제가 좀 다른 섀도우 팔레트에 있는 진한 컬러를 사용을 해야 된다거나 이런 경우가 있었는데 이거는 아이라인을 좀 눈을 올려 그려보겠습니다. 잔량으로 뒤트임을 좀 해주고 사실 오늘 화장 진하게 안 해도 되는 날이에요. 저 레슨 가요, 레슨. <laughs> 제가 춤도 지금 1년 만에 가거든요, 레슨을. 1년 만에. 아, 진짜 너무 추고 싶었는데 계속 여건이 안 돼가지고. 근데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제가 여돌 춤을 잘 안 춰요. 약간 땀 뻘뻘 날 정도로 빡센 춤을 좋아하고 곡선을 만드는 춤을 선호하지 않아서 좀 빡빡 이런 춤 좋아하거든요. 딱딱 끊기는 거. 스르르 모든 동작이 다 스무스하게 이어져야 되고 이런 것보다는 조금 딱딱 끊긴 춤을 더 좋아하는 편이에요. 춤선도 그런 춤선을 더 좋아하고. 분명히 촬영 시작했을 때는 해가 떠 있었는데 왜 내가 촬영만 시작하면 해가 지는지 모르겠네. 제가 날씨 요정이거든요? 놀러 나갈 때는 날씨가 좋은데 촬영해야 될 때는 안 그래. 그래서 날 잡고 촬영하려고 하면은 흐려지고. 미쳐. 아이라인도 이렇게 캣츠아이로 빼주고 대망의 마스카라. 요거는 아직 본 디자인이 아니라 연구소에서 나온 거여가지고 이 디자인 아닙니다. 카메라 배터리가 또 없다고 난리 부르스네. 언더도 좀 바르고. 제발 한쪽 눈 할 때까지만 배터리가 살아있어줘. 배터리가 너무 짧아. 딱 카메라 누르는 순간 삐비빅 하면서 꺼지더라고요, 카메라가. 어쨌든 마스카라도 엄청 엄청 좋거든요. 마지막 립인데 립 이거 안쪽에 제가 무조건 하킷 플래시 매트 립 9번 플래시 모브를 덧칠해주고 있어요.
색이 되게 저 플로라 틴트가 미지근이라고 말씀을 드리긴 했지만 웜에 조금 더 가까워요. 웜이에요. 웜한 립이다 보니까 이렇게 안쪽에 조금 플럼 컬러를 덧발라주니까 훨씬 예쁘더라고요. 근데 문제는 이 묘한 예쁜 느낌을 카메라가 못 잡아내요. 지금 카메라에 안 담겨. 이렇게 멜빵을 입어줬고요. 멜빵 바지고요. 잘 안 보이시겠지만 이렇게 웨이브 머리입니다. 이렇게까지 화장 안 해도 되는데. <laughs> 그래서 제가 정리를 하자면 구독자 이벤트는 구독자 애칭을 이제 받아가지고 정할 겁니다. 공모를 받을 거고, 그리고 지금 제가 만들고 있는 섀도우랑 마스카라는 7월에 나옵니다. 7월에. 대체 언제 나오냐고 댓글에 DM에 많이들 여쭤봐 주셨어요. 심지어 제 주변 지인분들까지도 대체 언제 나오냐, 언제 나오냐 했는데 제가 이제 땅땅 정해지기 전까지는 말씀을 드릴 수 없는 상황이라 그냥 함구를 하고 있었는데 드디어 속 시원하게 얘기합니다. 7월에 나옵니다, 여러분. <laughs> 그래서 저는 오늘 춤을 열심히 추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궁금하신 거 있거나 하면 댓글에 남겨주시고요. 제가 더보기란이나 고정 댓글에 어떻게 참여를 하면 되는지, 어떻게 공모를 하는지 써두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참여 부탁드리고요. 네. 제가 이제 오늘을 기점으로 조금 정신이 없어질 것 같아서 이제 출시가 임박하면 할수록 저는 또 정신이 없어질 <laughs> 예정이거든요. 겟레디는 또 당분간 못 찍을 수도 있긴 한데, 네. 오늘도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하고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